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스마트 기능을 갖춘 한성컴퓨터 FHD 모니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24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24인치 큐빅스 LED 스마트 모니터로 더욱 선명하게 구글 안드로이드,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즐기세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스마트한 시청 경험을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한성 FHD 스마트 모니터와 이동식 스탠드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선명한 화질, 편리한 이동성, 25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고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화질의 와이드뷰 HD 스마트 TV와 이동식 거치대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5% 할인 혜택으로 더욱 선명하고 편리한 시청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스마트 모니터 M5 24년 신모델 유튜브와 넷플릭스 즐기기 딱 좋아요. 80.1cm 화면으로 시원하게 감상하세요. 화이트 디자인의 자가 설치까지.